여러분, 20세기 후반에 새롭게 등장한 신조어가 있어요. 그 단어는 이것입니다. 루키즘이라는 거예요. 이 단어가 한국말로 하면 외모 지상주의입니다. 인간의 외적인 용모가 개인 간의 우위를 조정하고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잣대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고든 패처라는 교수가 쓴 책이 있어요. 그 책은 룩스라는 책입니다. 이 룩스라는 책을 보면 매력적인 외모를 갖게 되면 인간관계에서 사회관계에서 아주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라고 말해요. 몇십 년을 연구해서 발표한 것입니다. 이것은 특별한 정보가 아니라요, 상식일 수 있어요. 그것을 관찰하고 확인한 것뿐이죠. 그 교수는 그것을 관찰하고 확인한 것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요, 외모를 가꿉니다. 성형수술을 합니다. 보톡스를 맞고 외모를 가꿔요. 왜요? 성공하기 위해서, 잘 되기 위해서. 그러나 심리학자들은요, 다른 얘기를 합니다. 외모가 뛰어날 사람일수록 부정적인 감정, 또 불안감, 정신적인 공황이 더 심하다라고 그들은 발표했습니다. 외모의 가치는 시간이 흐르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시간이 지나면 외모는 점점 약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에 대한 두려움, 허탈감, 이것을 해결할 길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가치로 내 모습을, 나를 가꾸길 원하십니까? 여러분, 이것은 외형적인 문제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내면적인 문제도 같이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또한 신앙적인 문제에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떤 신앙을 가질 것인가? 보여주기 위한 신앙을 가질 것인가? 아니면 진짜 내면적인 강한 신앙을 가질 것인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구분점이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요, 외모 지상주의처럼 외형적, 표면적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나와요. 그 사람들이 오늘 본문 4장 1절부터 나옵니다. 4장 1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게요. 4장 1절 말씀입니다. 4장 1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됐다고 말합니다. 말씀이 희귀한 시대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주목하셨고 그에게 자기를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를 부르셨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가 어릴 때 받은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이었습니까? 엘리 제사장과 그 가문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였습니다. 그 이후에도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누구에게 나타냈습니까? 사무엘에게 나타내 주셨습니다. 여기 3장 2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죠. 3장 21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어떻게 자기를 드러내 주셨습니까? 말씀으로 드러내 주셨다. 말씀이 굉장히 중요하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그는 사람들한테 알렸고 사람들도 사무엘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그는 선지자구나 이렇게 알게 되었던 시점이에요. 그런데 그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고 사무엘이 선포하는 말씀에 기울이지 않고 자기들의 나름대로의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4장 1절 말씀 보면 그 말씀 이후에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그들이 각각 가까운 장소에서 진을 쳤습니다. 여기 사진 한번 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가 이스라엘입니다. 염해가 있고 갈릴리 해변이 있고요. 그리고 블레셋은 여기 있죠. 블레셋은 이쪽에 있고요. 아벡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아벡이라고 써있는데 보이십니까? 여기가 아벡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블레셋 사람들이 저 아벡 근처에서, 이 아벡 근처에서 싸웠던 것입니다. 근데 그들이 거기서 진을 치고 싸웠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2절 말씀에 보면 제가 읽어드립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4,000명가량이라. 전쟁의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패배를 했어요. 몇 명이 죽었다고 말합니까? 4,000명이 죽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패배할 수 있다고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패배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패배한 4,000명이 죽었다는 것은요, 엄청난 패배예요. 오늘날도 4,000명이라는 인구는 많은 것이죠. 그 사람들이 죽었다라고 말하죠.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힘들어했고 장로들이 특단의 조치를 취합니다. 아주 최후의 방법을 쓰는 거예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쓰는 겁니다. 그 방법이 오늘 본문 말씀 3절에 나옵니다. 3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4절 말씀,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아멘. 이 말씀 보면 이스라엘 장로들이 어떻게 행동을 합니까? 언약궤를 싸움터로 가져와라. 언약궤가 있으면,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으면 우리가 뭐 할 것이다? 승리할 것이다. 그들이 또 어떤 말을 합니까? 3절 중반절에 보면요, 그들이 어떻게 말하냐면 하나님의 언약궤가 우리 가운데 있으면 그것으로 뭐라고 써 있습니까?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그것으로라고 말해요. 그것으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뭐처럼 생각한 거예요? 물건처럼 생각한, 어떤 한 물건처럼 생각한 것입니다. 그들의 신관과 신앙관이 그 안에 담겨져 있죠. 그 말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이방 사람들이 생각하는 신상이나 우상과 비슷한 개념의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가져다가 우리로 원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장로들이 갖고 있는 신앙이 뭡니까? 이 말을 통해서 그들의 신앙이 드러나는데 형식적이고 제의적인 신앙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을 알고 있어요. 이름은 알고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법궤가 오면 우리가 승리할 것이다. 그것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일을 진행하자. 맹목적으로 신앙생활을 가지고 있고 또 맹목적인 신앙생활을 가지고 있고 잘못된 신앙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실제로 사람들을 보내서요, 실로에 성막이 있었고 실로에 엘리 제사장이 있었고 실로에 사무엘이 있었죠. 그리고 홉니와 비느하스도 있었습니다. 성막에 있었죠. 사람들을 보내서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가져오게 했습니다.
상자 안에 계신 하나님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여러분, 언약궤가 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이 함께 오는 거예요? 그게 아닐 수 있잖아요. 근데 의심하지 않아요. 언약궤가 오면 하나님이 같이 온다라고 본 것이죠. 그러니 그들은 하나님을 상자 안에 계신 하나님, 우상의 신상처럼 그렇게 여겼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인격적이신 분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존중받아야 될 대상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로들의 신앙과 백성들의 신앙은 어떨까요? 5절 말씀 보면 거의 동일해요. 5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돌아올 때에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침에 땅이 울린지라. 여기 한번 보시죠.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은 듣지 않고 자기들의 신앙을 갖고 있는데요. 그들의 신앙은 장로들이나 백성들이나 비슷한 거예요. 언약궤가 들어오자 진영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람들이 함성을 지르기 시작해요. 큰 소리로 외쳐요. 왜요? 언약궤가 오니까 하나님이 오신다. 우리가 이제 이겼다. 으아 소리 지른 거예요. 땅이 울릴 만큼 사기가 충천했습니다. 그들도 장로들과 같은 신앙이죠. 언약궤가 오면 하나님이 오시는 거다. 자기를 위해서 편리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법궤 안에 갇혀있는 분이 아닌데 그들은 그런 거 상관없어요. 그냥 언약궤가 오면 하나님 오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예배당에 오면 하나님께 예배 드린 거예요. 그게 아니죠. 어떤 말씀이 선포되는지 귀담아 들어야 돼요. 내가 어떤 신앙을 갖고 있는지 귀담아 들어야 돼요. 예배당에 오면 내가 하나님께 예배 드린 거야가 아니라 진짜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자. 이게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이사야 말씀에서도 하나님에 대한 무지를 계속 경고하십니다. 경고하세요. 그것이 신앙이 아니라고 계속 경고하십니다. 이사야 말씀을 한번 읽어보죠. 이사야 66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먼저 1절부터 2절까지 말씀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을꼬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어서 다 이루었느니라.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나의 말을 인하여 떠는 자 그 사람은 내가 곤고하려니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하늘이 나의 의자라고 말해요. 내가 법궤가 나의 의자가 아니라 발등상이 아니라 하늘이 나의 보좌야. 땅이 나의 발등상이야. 땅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하나님이 커요, 작아요? 훨씬 커요. 우주 만물을 다 담고도 못 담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셨잖아요. 근데 어떻게 우주 안에 갇혀 계십니까? 우주를 초월하시는 분이죠. 지구를 초월할 수 있는 분이에요. 그 정도로 크시고 광대한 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이 스스로 말씀하세요. 너희가 나를 위해서 무엇을 만드냐? 너희들이 예배당을 만들었다고? 성전을 만들었다고? 내가 그게 안에 갇혀 있는 줄 아니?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 있냐? 나 여호와가 말한다. 2절 말씀 보십시오. 나 여호와가 말한다. 나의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어서 다 이루었다. 내가 세상 모든 만물을 다 만들었어. 무릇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이 통회하며 나의 말을 인하여 떠는 사람, 하나님 말씀 앞에 떠는 그 사람, 그 사람을 내가 이쁘게 여길 거야. 가엽게 여겨줄 거야. 권고할 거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반대적으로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싫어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한번 보시죠. 이어서 3절 말씀, 4절 말씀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소를 잡아드리는 것은 살인함과 다름이 없고 어린 양으로 제사를 드리는 것은 개의 목을 꺾음과 다름이 없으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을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하는 그들은 자기들의 길을 택하며 그들의 마음은 가증한 것을 기뻐한즉 나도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 무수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으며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청종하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에 악을 행하며 나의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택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들이 나오죠. 3절 말씀에 보면 소를 잡아드리고, 소는 오늘날에도 비싸요. 수백만 원 합니다. 1000만 원에 가까운 거예요. 소를 잡아드리고 또 양을 잡아드리고 이렇게 하는 거 내가 받지 않겠다. 역겹다. 돼지의 피와 같다. 또 너희들이 분향하는 거, 향을 피워 올려드리는 거, 그것이 나를 찬송하는 게 아니라 우상을 찬송하는 것과 똑같구나. 너희들의 마음에 가증한 것을 내가 알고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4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다. 내가 말하여도 청종하지 않는다. 나의 목전에서, 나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며 나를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을 뭐 했다라고 말합니까? 네가 선택했잖아. 네가 선택했다고 말해요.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요, 아세요. 제의적인 신앙이 뭐냐면 형식적으로 예배드리는 거예요. 어떻게 이것을 하나님이 받으십니까? 마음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계속 너희들이 내 말을 좀 청종해라. 내 말을 좀 들어다오. 내가 너희들의 마음을 두드리고 있다. 그렇게 할 수 없겠니? 하십니다. 오늘 말씀 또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좀 들으려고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막 함성 소리, 땅이 진동할 만큼 함성하는 이 소리를 블레셋 사람들도 봤어요. 왜냐하면 전쟁 중이잖아요. 그러니까 적군들을 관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한테도 심한 문제가 일어납니다. 떨리기 시작해요. 6절부터 나옵니다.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6절, 블레셋 사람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진영에서 큰 소리로 외침이 어찌 됨이냐 하다가 여호와의 궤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이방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 사람들의 함성 소리를 들었고요. 하나님의 법궤가 그들의 진영에 들어왔다는 것을 알아요. 그래서 그들이 어떤 반응을 할까요? 7절 8절에 반응을 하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죠. 같이 읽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 하고 또 이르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친 신들이라. 얼마 전 전쟁이 일어났을 때 4,000명을 죽여서 승리했잖아요, 블레셋 사람들이. 근데 이제는 두려워해요. 왜요? 그들이 막 함성 소리를 듣고 언약궤가 들어왔다는 것을 알았어요. 여호와의 상자가 들어왔다는 걸 알았어요. 그들이 그 다음에 이것을 알고 나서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들의 신이 진영에 이르렀다. 이방 사람들이 생각할 때도 언약궤가 오면 신상이 오는 것처럼 그들의 신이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떠는 거예요. 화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합니까? 그 신에 대해서 소문을 들어서 알아요. 그들의 신은요, 이집트 땅의 인들을 재앙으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죽인 신이다. 친 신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떨고 있는 거예요. 화로다, 화로다 계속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의 신앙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과 무엇이 차이가 있습니까? 차이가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언약궤가 오니까 막 함성 열렸어요. 왜요? 하나님이 오셨다. 블레셋 사람들도 언약궤가 왔다라는 소리 듣고 아, 그들의 신이 왔다. 그들의 신앙의 차이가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같아요. 그들이 믿는 신은요, 언약궤 안에 갇혀있는 신이에요. 상자 안에 갇혀있는 신이에요.
하나님은 이런 신앙을 원하지 않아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이런 신앙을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자기의 사랑을 충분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요구를 하세요. 신명기 6장 말씀을 읽어봅니다. 신명기 6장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원하는 게 뭡니까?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사랑해 주셨잖아요. 어떻게 사랑을 베풀었습니까? 신명기 말씀을 언제 주신 거예요? 이집트 땅에 노예로 살고 고통받을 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그들을 선택해 주시고 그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억압에서 풀어주셨어요. 내가 너희를 구원했다. 너희들은 이제 내 백성이야. 빛의 백성들이야. 내가 너희들을 사랑했단다. 이렇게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요구했던 게 뭐예요? 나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 여러분, 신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가 뭐예요? 사랑해서 구원하신 거예요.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했단 말입니다. 5장 8절, 로마서 5장 8절 말씀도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드러내 주셨다. 이게 말이 돼요? 죄인이에요. 나쁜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을 구원하려고 자기의 선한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준 거예요. 그러면서 알려주는 거예요. 네가 죄인이지만 내가 너를 사랑했다. 사랑한단다. 그래서 너를 구원했단다. 너를 구원하기 위해서 내 아들을 기꺼이 십자가에 내어줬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건 뭐예요? 형식적인 신앙? 몸만 와서 예배드리는 신앙? 아니에요. 어떤 신앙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앙. 하나님이 나를 사랑했던 걸 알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신앙을 원하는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오늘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절망하고 화로다 화로다 그들의 신이 왔다라고 하지만 갑자기 반전이 일어나요. 9절 말씀 보면요, 그들이 용기를 냅니다. 9절 말씀 읽어봅니다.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그들이 막 힘을 내요. 절망에 빠졌다 갑자기 힘을 내서 목숨을 걸어서 전투를 하자.
싸워서 한번 죽기 살기로 한번 싸우자. 이렇게 마음을 바꿔먹어요. 어떤 결과가 일어났을까요? 10절과 11절의 말씀처럼 이런 결과가 벌어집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사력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려진 자가 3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언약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공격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도망쳤습니다. 자기 집으로 도망쳤어요. 싸울 의지를 포기했습니다. 도망치다가 3만 명이라는 사람이 죽었습니다. 3만 명은 엄청난 사람이에요. 엄청나게 사람들이 죽었어요. 하나님의 법궤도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했습니다. 겉으로 보면요, 블레셋이 이스라엘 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패배를 준 거예요. 하나님을 자기들의 물건처럼 여긴 그들을 심판하신 것이죠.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기 위해서 누구를 사용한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을 사용한 거예요. 이게 반대가 된 거예요. 반대가. 원래 우상을 섬기고요, 온갖 악을 행하는 가나안 땅에 있는 이방 민족들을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낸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요, 반대가 됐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빛을 잃고 우상처럼 하나님을 섬기고 가증해지자 이방인들의 손을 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장로들, 그 백성들, 심지어 제사장의 두 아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이 어떤 신앙입니까? 외모 지상주의와 비슷해요. 외형적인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법궤가 있으면 승리한다. 그것으로 우리한테 가져와서 승리하게 하자. 이런 맹목적인 신앙, 잘못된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자기만을 위한 신앙, 변질된 신앙, 망가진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백성들도 마찬가지죠. 그들의 민족의 리더들이 그렇게 하니까 똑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사기가 높아져서 막 함성을 질렀어요. 언약궤가 오자. 하지만 그들은 패배했습니다. 여러분, 이 패배는요, 스스로의 함정에 빠진 거예요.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으쌰으쌰 했지만 결국은요, 패배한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걸었지만, 언약궤를 걸었지만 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패배의 함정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따라서 합시다. 말씀으로 돌아갑시다.
말씀으로 돌아갑시다.
말씀으로 돌아가야 돼요. 믿음의 본질을 찾아야 돼요.
여기 한번 보죠. 여러분, 세상은요, 외형을 봅니다. 외형이 좋으면요, 성공한다고 말해요. 군사의 무기가 많고 그리고 사람들이 많으면 승리한다고 말해요. 한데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그렇지 않은 전쟁들이 나와요. 하느님이 함께하는 전쟁은 그렇지 않았어요. 근데 이러한 생각들이요, 외형적인 이런 생각들이 교회 안에까지 들어와 있단 말입니다. 목사님의 외모가 중요하고 교회 건물이 중요하고 또 찬양의 여러 가지 시스템이 중요하고 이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런 판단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이것은 문제가 있는 것이죠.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그림이 무엇입니까? 이 그림이 뭐예요? 오병이어잖아요. 오병이어. 5개의 빵과 2마리 물고기. 여러분, 예수님은요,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였어요. 아멘. 작은 거예요. 아주 작은 거. 근데 5,000명을 먹였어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갈릴리 시골 마을에서 사역하셨어요. 뭐라고요? 갈릴리 시골 마을. 그 마을에서 사역을 하셨어요. 예수님은요, 초라한 사람들, 어부들을 제자로 삼았어요. 근데 예수님의 그 사역이 세상에 빛을 비추는 사역이 됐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 말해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는 중심을 본다. 오늘도 하나님은 전심으로 자기를 찾고 의지하는 사람, 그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사무엘처럼 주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말씀으로 자기를 계시해 준 것처럼 우리에게도 자기를 계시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바라시는 신앙은 그분의 사랑을 알고, 누구의 사랑을요? 하나님의 사랑, 아들을 기꺼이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분을 사랑하는 신앙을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과 하나님은 함께 하실 것이며 그 사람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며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은혜를 더해 줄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람은요, 결코 패배 함정에 빠지지 않아요. 외모 지상주의처럼 외형만 갖추다가 나중에 절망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패배의 함정에서 벗어나는 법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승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그 인생은 별처럼 빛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이 그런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